Counting double digit thousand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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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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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으, 힘 좋다. 힘 왜 이렇게 좋음? 힘 왜 이렇게 좋음? 자, 한 번 더 털고. 아, 힘 좋아요, 힘 좋아요. Nice, nice, nice. 아, 힘 진짜 좋다. ML대를 떠나서 힘 정말 좋네요. 아, 힘 진짜 좋아요. 아, 역시 4,000원짜리 스베가 또 해주네요. 역시 스베는 5,000원짜리 미만으로 씁시다. 에이씨. <laughs> 아, 내가 힘이 약해져서 얘가 힘든 건가? 아, 맞다. 형님 일리가 있네요, 진짜. 아, 형님 말은 반박할 수가 없어요. 맞네. 내가 못 먹어가지고 제가 힘이 좀 딸릴 수도 있어요. 아, 근데 뭐, 나쁘지 않죠, 사이즈도. 한번 재볼게요. 드디어 첫 번째 고기가 스베에 나왔습니다. 아, 우리 다나선 형님 337개 너무 고맙습니다. 300g은 넘을 것 같네요. 몇 g인가요? Oh my god. 460g. 460g. 예. 힘이 있을 법 했죠? 460g. 우리 다나선 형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무도 못 맞췄나요? 오케이. 자, 다음 고기 또, 생각보다 많이 나오죠? 예. 아, 힘이 정말 좋았어요. 예. 진짜 농담 아니라. 근데 제가 힘이 빠졌을 거란 그 생각도 <laughs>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자, 좋습니다. 싸배! 아, 개구리다, 개구리. 오, 이거 먹으러 온다. 오, 왔다. 개구리야, 개구리.
개구리 보였어요, 움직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개구리, 개구리. 나이스. 우와, 크다. 나이스. 개구리, 개구리. 우와, 크다, 진짜. 와. 야, 너 괴물 아니냐? 와, 무서워. 와. 와, 씨. 아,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요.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참, 아니, 잡으려고 한 건 맞는데, 씨, 아, 야, 너무 크다. 야, 너무, 너무 징그러운데, 이거? 아이씨, 무서워. 와, 너무 큰데요? 이거 어떡하지? 아, 이 젠장. 아이씨, 제대로 됐어요. 오, 점프 봐. 아, 잠깐만, 잠깐만. 쏘리, 쏘리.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니가 계속 덤비니까 잡고 싶잖아, 사냥꾼으로서. 아이씨. 아, 쉣. 쉣, 너무 커요, 근데. 아, 너무 커요, 너무 커. 이거 어떡하지? 아이, 젠장. 아이씨, 존나 커요, 진짜로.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못 잡겠어, 못 만지겠어. 아, 나 옛날에 이런 거 다 사촌 형이랑 막 잡고 그랬는데, 아, 못 만지겠어요, 진짜. 아, 너무 커요, 너무 커. 아이씨, 쉣. 아씨, 50, 한 40, 아, 40 후반, 예. 아이씨, 요즘 개구리 무는 거 아니야? 아이씨. 야, 그 진짜로 뭐, 아니, 근데 너무 잘 물어가지고 얘가 너무 공격적이어서. 아이씨, 너무 무섭다, 근데. 아, 너무 커요. 근데 보셨잖아요, 진짜. 지가 먹고자 하는 의욕이 있었기 때문에 사냥꾼으로서 안 잡을 수가 없었어요. 어씨. 야, 제발. 제발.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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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오케이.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이씨. 손으로 제 손 잡는 거 봤죠? 와, 씨발, 악수할 뻔했어요, 진짜. 와. 아이씨, 아이씨. 조금 닿았어요. 그래도 바늘 잘 빠져가지고, 예. 바늘 잘 빠져서 보내줬습니다, 그래도. 예, 괜찮죠? 예. 바늘 잘 빼서 보내줬어요. 입도 안 찢어지고 잘 빠졌어요. 예. 아, 씨.
아니, 저렇게 클 줄 몰랐어요. 마강님 안녕하세요. 저렇게 클 줄 몰랐어요. 그냥, 응? 내 거 웜이나 공격 좀 해봐 했는데 이 새끼가 한번 잠수 한번 하고 딱 나오고, 그러니까 웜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잠수 한번 했다가 그쪽으로 오고, 잠수 한번 했다가 그쪽으로 오고, 껍데기 잘 먹고 내장이 잘. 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저렇게 클 줄 몰랐어요. 조금만 작았으면 이렇게 손으로 잡고도 하는데, 와, 너무 크잖아요 지금. 런커급인데. 아, 아이고 아이고.